NASA와 spaceX는 CREW-2, 즉 상업승무원프로그램 2 발사를 4월 20일경으로 하기로 합의하였습니다. CREW-2 승무원들은 팰컨9 로켓에 드래곤 우주선을 타고 우주정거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이번 발사로 두 명의 국제 파트너, 작사와 ESA 우주인들을 수송하는 첫 번째 임무가 될 것입니다. NASA 우주 비행사 셰인 킴브로우와 메건 맥아더는 각각 우주선 사령관과 조종사 임무를 맡을 예정이며 일본 항공우주탐사국 호시데 아키히코와 유럽우주국 토마스 페스케는 임무 전문가로 합류합니다. 작사의 호시데 아키히코는 현재 우주 정거장에서 체류 중인 노이치 소이치와 같은 우주 엔지니어이며 이번이 2012년 이래 세 번째 우주 미션입니다. 메건 맥아더는 작년 5월에 첫 민간 우주선이자 9년 만에 미국 본토에서 발사된 유인 우주선에 탑승한 밥 벤켄의 아내입니다. NASA 우주인 셰인 킴브로우는 우주왕복선 컬럼비아 참사 이후 선발된 첫 번째 우주인 후보자 출신으로 이번이 세 번째 우주 미션입니다. 유럽 우주국 토마스 페스케는 프랑스 항공 엔지니어로 이번이 세 번째 우주 미션이며 2017년 출간된 오늘 우주로 출근합니다의 주인공입니다. 이들의 지구 귀환은 올해 가을로 예상됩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우주 정거장에 체류 중인 크루 1 우주인들인 마이클 호킨스, 빅터 글로버, 셰넌 워커, 노구치 소이치의 귀환은 4월 말 또는 5월 초로 예상되어 있습니다.